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쓰레스홀드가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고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지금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점은 찍었고 여기에서 이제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확실하게 상승 추세로 잡아나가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관건이다. 이 포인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차트를 조금 길게 보게 되면은 쌍바닥 패턴을 만들기는 했어요. 자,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죠. 자, 보통적으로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을 때 1차적인 매수 시점은 바로 이 녹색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가 1차 매수 시점, 그리고 보통 1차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2차 매수 시점은 어디냐? 바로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바로 2차 매수 시점인데, 2차 매수 시점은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 즉 안정적인 투자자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나가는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고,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은 이제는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쓰레스홀드는 어때요? 1차 매수 시점은 이미 지났고 현재 구간에서는 이제 2차 매수 시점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타이밍인데, 보시게 되면은 직전 고점, 그리고 과거에는 강한 지지선이었죠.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서 이제는 어떻게 됐다? 지지선이 강한 저항선으로 바뀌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상당히 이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지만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으로 돌파한 다음에 지지받는 흐름이 나왔을 때가 바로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쌍바닥 패턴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적으로 하락 추세가 나오다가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강력한 시그널인 만큼 바닥권에서 이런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졌을 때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보시게 되면은 뭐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위에 꼬리가 달리면서 지금 이 확실하게 돌파는 해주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만큼 여기에서 변곡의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가느냐 아니면 떨어지느냐 상당히 중요한 시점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된다 안 된다? 지금은 매수할 시점은 아니다. 자, 다음 주 또는 이번 주말에 그 포인트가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직전 고점 직전에 있는 이 매물을 소화하고 확실하게 돌파한 이후에 바로 첫 번째 조정이 나왔을 때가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금은 애매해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매물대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거래량, 즉 거래량이 솟아나지 않고 매물을 소화하지 못한다면은 오히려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굳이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바로 전에 언급했듯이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 나왔을 때가 매수 타점인 만큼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쓰레스홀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홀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홀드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쓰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100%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